안녕하세요. 안녕 행복아. 행복이 뭐 해야 되나요?
아니, 내가 어제 천도복숭아를 줬는데 애 엄마가 난리 난리를 하면서 병원에 데리고 가라 그러네. 복숭아를 먹으면 안 되는 거유?
어머, 가끔 사람처럼 복숭아 알러지가 있는 강아지들이 있는데 알러지 반응이 있었나요?
알러지 반응이 뭐유?
알러지 반응은 얼굴이 심하게 퉁퉁 붓거나 귀가 붓고 빨개지고 심하게 털고 두드러기가 나면서 온몸을 긁거나 구토, 설사를 하기도 해요.
그런 건 없었는디. 내가 복숭아를 세 알 던져줬는데 씨가 두 알 남았다고 애 엄마가 빨리 병원에 가라던데.
헉, 그럼 복숭아 씨를 먹었을까요?
먹었겠지 그럼. 개니까 괜찮아. 똥으로 나오겠지 뭐. <laughs>
생각보다 강아지들의 위와 장은 작아서 양옆이 뾰족한 복숭아 씨는 위험해요. 우선 엑스레이부터 찍어볼게요. 실제 엑스레이상으로는 씨가 명확하게 구분되지는 않아요.
다행히 위에 씨가 있는 것 같아서 빨리 구토약을 먹여서 구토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게 그렇게 위험한가?
작은 자두씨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볼까요? 좁은 위 입구에 걸려 소화를 방해하거나 뾰족한 씨가 위 벽을 긁거나 찔러 위를 자극하여 아프게 할 수 있어요. 또 좁은 소장에 걸려 장이 폐색되거나 장이 중첩되어 장의 괴사까지 진행시킬 수 있습니다.
옳지, 잘했다.
행복이는 구토 처치로 복숭아 씨가 안전하게 나왔고 후 처치를 마치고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다행이다 행복아, 잘 가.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복숭아 씨는 크고 날카로워서 작은 강아지들의 위와 장을 자극하거나 막을 수 있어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많은 강아지들이 복숭아 씨를 먹고 내원하는 경우가 많아요. 행복이처럼 운 좋게 위에 머물러 있고 구토 처치로 나오는 경우도 많지만 구토를 시켜도 나오지 않거나 장으로 내려가면 내시경이나 수술로서만 꺼낼 수 있어요.
여름철 맛있는 과일 복숭아도 강아지들에겐 위험할 수 있겠네요. 맛있는 과육만 나눠 먹고 씨는 쓰레기통으로 잘 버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